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이 시간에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필요했던 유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새벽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기로 이미 결정했으나 사형 집행권이 로마 총독에게만 있었기 때문에 총독이 자신들의 판결에 대한 승인과 집행을 하게 만드는 그런 확실한 계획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들이 사형 판결한 근거는 신성 모독이지만 로마법에서는 이 혐의가 무거운 죄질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총독으로 하여금 충분히 정치적이며 위협을 느낄 만한, 정치적으로 위협을 느낄 만한 그런 혐의가 필요했고, 그 일을 꾸민 후에 예수님을 결박해서 끌고 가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줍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정죄받는 것을 보고 자신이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을 이제 깨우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뉘우치다로 번역한 단어는 물론 70인역에서는 회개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진정한 회개를 뜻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후회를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따라서 유대는 회개하지 않고 그저 후회했던 것이죠. 가룟 유다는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신은 예수님께서는 죽을 만큼의 죄는 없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산헤드린은 유죄 의견으로 합의해서 로마 법정에 예수님을 넘기는 것을 보면서 그는 그제서야 자신이 엄청난 잘못을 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한 것이죠. 신명기 27장 25절 말씀을 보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기 위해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이 구약 말씀에 따라서 자신이 저주받은 자가 되는 것을 피하고자 자기가 받았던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유다와 관계를 단절하고 그 제안을 거절하죠. 이미 일이 끝났다라는 의미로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즉 네가 알아서 해라 라고 그렇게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이 말을 들은 유다는 은을 자신이 받았던 은 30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목매어 죽습니다. 그리스 로마 관점에 따르면 스승을 배신한 자에게는 자살이 유일한 명예로운 행동이었지만 유대인인 유다가 그런 관점에 따라 행동했다고는 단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유대인들은 자살을 반대했고 또 로마인들조차도 사실 목매어 자살하는 것을 불명예스러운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대 문헌 중에서는 자신이 지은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자살을 택하는 경우를 기록된 그런 문헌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아마 유다도 그런 의미로 그렇게 자살을 하면 자신의 죄값이 씻어질 것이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자살을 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대제사장은 가룟 유다가 성소에 던진 그 은 30을 핏값, 우리가 사도행전 1장 19절 말씀 보면 이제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새로운 제자를 뽑기 위해서 유다의 죽음에 대해서 좀 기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아겔다마라고 하는데 핏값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핏값은 무죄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 사용한 돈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대제사장들이 무죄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돈을 사용했음을 어떻게 보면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죠. 유다가 다시 갚은 돈은 이거는 무죄한 자의 피값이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값이다 라고 그렇게 명명한 것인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자신들이 예수님을 죽였고 그러면은 무죄한 자를 죽였다라고 인정하는 그런 명칭으로 핏값이라고 불렀던 것이죠.
대제사장들은 유다가 던진 은을 성전 금고에 넣어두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것은 율법을 적용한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23장 18절 말씀을 보면 불의한 자의 돈은 성전에 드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신명기 23장 18절 말씀입니다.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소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대제사장들은 유다를 불의한 자로 간주함으로써 예수님을 죽이는 일이 불의한 일임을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유다가 던진 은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정결하지 않은 돈으로 성전이나 유대인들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이방인과 나그네의 묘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마태는 이 사건을 구약 본문의 성취라고 말하며 유다의 죽음에 대한 후회와 죽음에 대한 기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기록하죠. 질그릇의 문을 통해서 힌놈의 골짜기에 갔다라는 예레미야 19장 2절 말씀을 배경으로 볼 때 힌놈의 골짜기는 옹기를 만드는 흙을 채취하는 장소여서 토기장이의 밭이라고 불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예레미야 19장 6절 말씀은 힌놈의 골짜기의 죽음의 골짜기로 힌놈의 골짜기가 죽음의 골짜기라 불릴 것이라고 했는데 이 말씀이 성취되면서 이곳은 유다가 자살하기 전에 이미 아마 피의 밭이라고 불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사실 스가랴 11장 13절 말씀에 좀 더 가깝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사실 유다가 했던 행동과 더 정확한 묘사가 스가랴 선지자의 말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이 성취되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결국 그 당시에 인용 방식, 구약을 인용하는 방식에 따른 것인데 특정한 단어가 있으면 두 개든 세 개든 그것을 인용하는 방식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사용한 구약 본문 성취 개념을 고려한다면 그것은 여러 구절을 병합하면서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말씀도 포함되어 있고 또 스가랴 말씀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유다의 후회와 유다의 자살에 대한 기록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후회는 했지만 진정한 회개를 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했던 베드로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말씀, 네가 나를 세 번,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라서 통곡하며 회개에 이르렀습니다. 그가 회개에 이르렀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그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에 베드로가 진정한 회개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았죠. 자신은 후회는 했지만 그것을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신이 목숨을 끊음으로써 죄값을 치르려고 했습니다. 가룟 유다 같은 경우도 진정으로 회개를 했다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장소 갈릴리로 가서 아마 예수님을 기다리고 용서를 빌었어야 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다의 후회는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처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가 아닌 사망을 이루게 하는 세상 근심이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면 우리는 근심하고 후회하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그 행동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돌이킴으로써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참된 회개의 삶, 구원의 삶을, 구원받은 자의 삶을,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새로운 피조물 된 삶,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참된 회개의 삶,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붙드시며 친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